퍼시픽 베이 하자. 자, 시작할게요. 모든 아기 부위. 공식 결과는? 이 결과는? 저에게 보내신 이제 물질만 이상한 표본하고 말씀드릴 수 없군요. 비교의 일종인데 이거 지금껏 제가 본 이쪽 비교와 전혀 다릅니다. 제가 분석 결과 이쪽 역시 이쪽 보고서에 비교해 봤는데요. 이 비교는 바로 피해자의 몸에서 발견한 것이랍니다. 거대 식물이 로이드 중이 먹게 만든 게 바로 그 비교 말입니다. 그리고 저희 몸은 바로 이쪽 실험실에서 발견한 실험관들은 다른 사람들의 뜻이군요. 멋집니다. 제 의견자님. 자, 이게 다 아닙니다. 준비 과정에서 이쪽 머리카락을 일부 발견했는데 삶은 부분부터 나온 게 분명 확실한 겁니다. 덕분에 이쪽 삶몸은 갈색 머리라는 것을 말씀드릴 수 있겠군요. 좋았어. 세개 획득. 이렇게 해서 3개 획득. 자, 이 공식 누가 만드는지 볼게요. 비밀 시험에서 발견한 이 공식은 바로 신진대사를 활성화시켜 성장을 가속화할 목적으로 만든 거예요. 재영 기자님이 숲에서 발견한 이쪽 거대 식인식물처럼요? 그러니까 자연사태에서는 그렇게 싸놓을 큰 게 나올 수가 없다니까. 정말 놀라워요. 하지만 그런데 이 물질을 적용한 건 식물뿐만 아니라 양이 말에 따르면 신체에 적용된 시험이 이쪽 성공적으로 이루어질 수 있대요. 들때도 맞습니다. 기자님, 이렇게 된 이상 이제 그 유전자 조작 식물 한번 다시 더 살펴보는 게 좋겠군요. 모든 아기 부위. 그러니까 아까 수박, 수박, 수박.
조심막대. 이건 어딨지? 식물. 이렇게 넣어놓고. 으아, 또 모기에 물렸어요. 정말 실수했습니다. 정말 실수입니다. 실수입니다. 이 모기 두더기 실수는 정말 시작이고요. 정말 중요한 단서를 발견했다고 말해주세요. 네, 기자님. 네, 참 발견했어요. 저 식물 드리고 싶은가요? 으악, 저 선생님 만지겠습니다. 정말 저 모기 분명히 머리 둔지일 거예요. 네, 알았어요, 알았어요. 이거 저 이쪽 아까 이 조각도 이쪽 보관하는 게 어떨까요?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저 이거 하다가 저 배기 싫으니까요. 좀 너도 해, 참. 저도 그랬습니다. 저 이게 너무 나무하고 하지 마세요. 저 나무를 딱 봐도 뒤져갈 것 같습니다. 아니, 한번 살펴봅시다. 그리고 나에게 도와줘. 세개 뒤져놨네, 벌써. 일단 모기 투성이 둥지 한번 뒤져볼까? 세상에 보스 소환. 모짜리 소환. 카멜레온 카메라 봤는데? 일단 어라스트? 이거 보글 태블릿 이거 하나, 어버스트 이거 하나, 태블릿 이거 하나. 그래서 모기 투성이 한번 뒤져보자. 세 개 이렇게 잡아서 이렇게 잡으면 쉽게 빠르게 뒤질 수 있습니다. 이렇게 머리 도구를 찾았어요. 이 기자 신문에서 발견한 거 보니까 머리 도구를 발견했다가 그러면서 누가 이쪽 수명을 가고 있다 맞습니까? 심지어 이름이 적혀있네요. 왜 워트맨이야? 왜 워트맨이야? 참 분위기 이름이네요. 어떻게 킹을 만나서 그래서 뭐로 찾아가는지 좀 들어봅시다. 모든 악의 뿌리.
얀, 두생. 청진기. 청진기. 전시 과학전에 이게 무슨입니까? 재우 기자님, 전 시간 별로 없어요. 전 식물들이 돌아오군요. 그리고 그 다음에 이쪽 완전히 도구에서 일적이적 기분이시군요. 어디시에서 거대한 식물에서 옆에서 이걸 발견했습니다. 정말 대도구 맞네요? 저 멋진 스포츠에서 과학실조 처음에도 이어봤는데 지금 거대 식물이라고 좀 말씀드린가요? 혹시 줄리언 아닙니까? 줄리언? 줄리언이 누구죠? 줄리언? 줄리언이 누구죠? 저희가 이제 식물 비어먹을 풀떼기에서 말씀드린 겁니다. 시험이 취소돼도 제가 이쪽 위에 유해 식물이 있었을 텐데 제가 이쪽 지어질 위험이 바로 줄리언이었을 텐입니다. 그 녀석이 바로 이쪽 스스로 자기 두 개를 결심했거든요. 지금께 이쪽 크게 자랄 겁니다. 사람을 잡아먹을 정도 그게 사람을 잡아먹을 정도 그게 말입니까? 웨스턴맨 박사님? 이쪽을 말씀드리면 그렇습니다. 하지만 이쪽 인간의 몸이 이쪽 반도만 이쪽 활용이 되어 있어서 주의한 이쪽 그런 세상이 이쪽 저속으로 소화되지 못할 겁니다.
네.
지난 이쪽 동충이나 이거 같은 것을 더 좋아할 거예요. 거기다가 이쪽 가끔 뱀이나 도도 먹을지도 모르지 뭐죠?
일단 먼저 일단 자, 이렇게 해서 용의자 다 모았습니다. 아, 참고 이게 기본이에요. 하지만 나중에 이따가 미션 플레이하다 보면 이거보다 더 많이 모을 수 있으니 좀 기억해 주는 거 잊지 마세요. 자, 식물들이나 뒤져갑시다. 로자 클레이. 모자, 건더기, 현탁, 이렇게, 건더기, 건더기 어딨지? 저 건더기 어디지? 현탁함, 현탁함, 여기가 가슴 표시하지? 건더기 어디 있는 거야, 마을 건더기. 수박, 조용하고. 네, 하나. 더 있네? 이거 안 써본데, 참. 딱 이거 하나 쓰고 다 끝내야겠다, 이거. 에너지가 벌써 다 터졌네, 벌써. 에너지가 엄청 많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아니었구만. 이거 하나, 커피, 샷, 위스키, 달팽이, 해바라기, 해맛,
사장님 다리 아파. 민야, 우리 이것 좀 켜보자.
NFA. 이쪽에 있네?
사람이 많이 없구나.
그래서 마테나 고치자.
카드가 너무 많이 와. 편하지 않아? 선생님 오시려고 한다며.
이쪽 설교지 그 무기, 그 부서진 무기 이쪽이 많이 있으면 이겠군요. 젠장 많이 나아가 보이네요. 맞대 이런 기고 있어요. 선생님, 이쪽 시험 형 주시네요. 하나 더 보냅시다. 거기 뭔가 이쪽 이모가 있는 거면 하나 알았네 그렇습니다. 모든 악의 뿌리. 임시무기.
근데
무슨 얘기지? 이제 작업은 어딨을 것 같아.
We have a lemonade, pineapple juice. Lemonade, okay.
Yes, 대박이지 이게? 좋아서 빨리 뒤져보자. 두부 인형을 찾았어요. 진짜 이 가방은 막 두부 이쪽 흉폼 가득 차있네요. 인형 이쪽 앞으로 이쪽 보고 크게 더 엄마가 더 거기 보일까요? 선생님, 좀 이번엔 네 번째인 것 같군요. 이수미가 좋군요. 선생님, 인형에서 천이쪽까지 구멍에 뜨다네요. 그리고 그만 머리에 보면 왜 피해자의 본때와 맞는 거라고 생각하십니까? 맞아요. 그래서 이건 세상에 시작이 터졌습니다. 정말 이거 범죄를 지을지 저 어떤 정말 궁금하다는 걸 말씀드리고 싶군요. 모든 악의 뿌리. 인형은 망하기 전에 먼저 에너지가 없네요. 자, 에너지 채우고 다시 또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